집의 창문을 열면 묘지들이 바로 보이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폐쇄 명령이 내려졌지만 여전히 방치가 된 곳도 있고 공원으로 바꾸려는 계획이 추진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곳도 있습니다. 밀착 카메라로 이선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 왕길동의 한 야산입니다. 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져 있고 한편으로는 길이 나 있는데요. 이 왼편을 보시면 오래된 이동식 공중 화장실이 있고 이 바닥에는 플래카드 같은 쓰레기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묘비랑 쓰레기랑 한데 엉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은 10년 전 폐쇄 명령이 내려진 공동묘지 자리입니다. 잘려진 나무와 흙더미가 아무렇게나 쌓여 있습니다. 관이 놓였던 자리는 그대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교회 재단이 소유한 이 공동묘지는 1971년부터 운영되었습니다. 그런데 허가된 면적을 초과해 조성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구청으로부터 이전 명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를 지키지 않자 2007년엔 아예 폐쇄됐습니다. 여기 이렇게 쌓여있는 것들이 묘비석으로 쓰였던 것들입니다. 일반 쓰레기로 버릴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건축 폐기물 표시를 따로 해놓은 건데요. 그런데 이 왼편에는 아직 이전하지 않은 묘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바로 앞에 아파트 단지에서 내건 플래카드가 걸려 있습니다. 행정처분이 내려진 지 10년이 넘었지만 1,900여 기의 묘지 중 320여 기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불법으로 확장한 곳만 문제라면서 일부 소유주들이 옮기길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폐쇄 이전 명령을. 근데 그게 부분적인 거지. 애시당초 분양받은 사람들은 그게 아니죠.
보상 문제 때문에 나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든 절차를 저희 비용을 다 해드리거든요. 화장까지 다 해서 납골당 안치까지. 안 나가겠다. 800만 원, 1,500만 원씩 줘라.
10년 넘게 이전이 지체되면서 주민들의 불만은 큽니다.
펜스 같은 거를 쳐서 좀 가려줬으면 어쨌든 무덤이잖아요. 이제 애들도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음산해가지고 밤에는 걸어 다니기가 무섭긴 해요.
직선거리 200m 앞에 있는 아파트의 경우 집 안에서 묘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묘지 바로 맞은편에 있는 아파트 16층입니다. 이렇게 베란다로 들어오면 창문으로 묘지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데요. 보시다시피 버스 정류장도 붙어 있어서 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려면 옆길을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는 이렇게 아파트 단지랑 초등학교도 붙어 있습니다.
소름이 좀 부쩍부쩍하죠. 차 불빛이 다 보여요. 밤에. 명확하지.
관할 구청에선 강제 이전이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묘지가 아무래도 특수성이 있어서 함부로 연구자분들도 계신데.
경기 화성시와 수원시 경계에 있는 공동묘지입니다. 아파트 단지가 3,500여 개의 묘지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공동묘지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여기 입주하는 사람들도 좀 불편해하는 점이 있었는데 그냥 익숙해져서.
여전히 부정적인 주민들이 많습니다.
신청서 사무실 다 받아가지고 한번 한다고 찬소하시니까 안 좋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서 그리고 나서 소식이 없으니까.
해당 묘지 자리는 10년 전 도시계획에서 공원으로 조성될 예정이었습니다.
묘지가 이사가고 공원 생긴다고 뭐 그렇게 얘기는 들었으니까. 근데 들어와서도 저도 한 12년 살았지만은 그거에 대한 얘기는 없어요.
실제 일부 도심 공동묘지들은 공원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남아있는 유일한 공동묘지인 망우리 묘지공원입니다.
올라오는데 주변에 묘지들이 많아갖고 너무 놀라웠어요. 산책로도 잘 되어 있고 자주 와요.
이 동네 사람들은 너무 좋아해 여기를.
묘지 바로 옆에는 이렇게 사람들이 다니는 산책로가 조성돼 있습니다. 묘지와 공원이 함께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장묘 문화도 빠르게 변하는 사회와 공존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할 겁니다. 밀착 카메라 이선아입니다.